우유 안 먹고 엄마 기다려요. 우리 애기. 엄마가 일어날 때까지 기다려요. 그치? 우유 먹고 싶은데, 배고픈데 엄마 기다려요. 엄마가 힘들어서 못 일어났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우유 타러 갔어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응. 괜찮죠? 아버지 우유 타주는 거 먹을 거죠? 우리 애기? 응? 아버지 우유, 우유 타주는 거 맛있게 먹을 거죠? 엄마는 기절했어요. 엄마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엄마 깨우지 않기로 해요. 알겠죠? 응. 엄마 깨우지 않고 우리끼리 해결하기로 해요. 네? 어떻게 생각해요? 응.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 울지도 않아. 배고픈데 울지도 않고 우유 주기만 기다려요. 세상에 이렇게 순한 애가 어딨어요. 오, 우유 빨리 주세요, 할머니. 우유 빨리 주세요. 오, 오, 오. 기다리고 있어요. 아버지가 타올 거예요. 응, 기다려요. 기다립시다. 우유 착해, 우유 착해. 응, 응, 응. 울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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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우유 빨리 줄게요. 우유 빨리 줄게요. 아이고, 어떡해. 우리 사과, 우리 지온이. 우유 빨리 줄게요. 응, 그래요. 우유 줄게요. 응, 응. 아이고, 배고파서 손가락, 손가락 빨아먹는 거야? 응. 우리 지온이 배고파서. 응. 아버지, 빨리 우유 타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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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버지, 빨리 우유 갖고 와주세요. 그치? 음. 그랬어요. 너무 착해. 이렇게 착한 애기가 어딨어. 배가 고픈데도 지금 이십 분 기다렸죠? 응. 손가락 빨면서. 응. 그래, 그래, 그래. 우유 먹어요. 아버지 갖고 온다. 아버지 갖고 온다. 아유, 신났다. 음, 그래, 그래. 음. 자, 아버지 갖고 온다. 우리 지훈이 가자. 먹으러 가자. 이제 가자. 음.